가수 빽가가 이별하고 후회하지 않는 방법을 밝혔다. 이십오일 방송된 SBS 파워FM 두시탈출 컬투쇼에는 그룹 코요태 멤버 빽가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빽가는 멕시코 화가 프리다 칼로와 디에고 리베라의 전쟁 같은 사랑에 대해 디제이 김태균, 스페셜 디제이 박성광과 이야기를 나눴다. 우선 빽가는 “최선을 다한 분이 떠나면 상대방은 그제야 후회한다”며 “저는 안 헤어지려고 부단히 노력한다. 헤어지고 나서 힘들지 않다”고 털어놨다. 연애할 때 최선을 다하기 때문이라고. 이에 엠씨 김태균이 “어쭙잖게 사랑하면 이게 뭔가 싶다”라고 거들자 빽가는 “헤어지고 나서 못 해준 것 때문에 더 힘들다. 스스로 최선을 다하고 나서 이별하면 괜찮다”라고 뜻밖의 연애 조언을 남겼다. 이소윤 기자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이알.